돌아올 것 같아. So I wanna be gone right now.
I wanna be, I wanna be
gone right now. 난 사라지고 싶어 지금 당장.
지금이 아니면 또 돌아올 것 같아.
So I wanna be, I wanna be gone right now.
Hey.
I wanna be gone right now.
난 사라지고 싶어 지금이 아니면 또 돌아올 것 같아.
지금 당장.
So
I wanna be, I wanna be gone right now. I wanna be, I wanna be gone right now. 난 사라지고 싶어 지금 당장. 지금이 아니면 또 돌아올 것 같아. So I wanna be, I wanna be gone right now.
Hey.
아무도 몰라 지금 내 맘 어떤지를.
Hey. 아무도 몰라 지금 나 사라진대도. 아무도 몰라 지금 진짜 내 가치를.
아무도 몰랐을 테니까 너를 돈 주고 사게 될 줄은.
I wanna be, I wanna be gone right now. 난 사라지고 싶어 지금 당장. 내가 사라지면 너 언제쯤 알까? 내가 사라져도 세상은 잘만 돌아가. SNS 사진도 잘만 올라가. 지금 내가 어떤지 아는 척 좀 마라. 절대 아무도 몰라. 나 설명할 수 없어. 상황 모른 척하고 좀 가라. 사라져 right now. 바람도 쐬고 내 입가가 걸렸으면 좋겠어 귀 가까이. 슬펐으면 좋겠어 네가 아주 많이 있을 때 잘할 걸 하고 후회하길 바래. 많이 착하게 살았어 넌 많은 시간에 익숙해지면 당연한 줄 알아. 다들 쉽게 말해 다 그런 거라고 이야기라고 시간이. 그럼 난 너 두고 거꾸로 갈 거야 벤자민 해서.
I'm gonna be gone right now.
난 사라질 거야 바로 지금이 아니면 또 돌아올 것 같아.
지금 당장.
So I'm gonna be, I'm gonna I'm gonna be, I'm gonna be 난 사라질 거야 바로 지금이 아니면 또 돌아올 것 같아.
be gone right now. gone right now. 지금 당장.
So I'm gonna be, I'm gonna Hey.
be gone right now.
아무도 몰라 지금 내 맘 어떤지를. 아무도 몰라 지금 나 사라진대도. 아무도 몰라 지금 진짜 내 가치를. 아무도 몰랐을 테니까 다같이 다같이 say go oh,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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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내 앞에 있는 널 웃기기가 싫어. 진지하면 싫어하는 네가 나도 싫어. 그만 듣고 싶어. 매일 죽고 싶다 하거나 죽여버리고 싶다고 하거나 난 떠나. 곡들애가 스테디셀러가 떠나고 나서야 소비하려고 하니까 자살률이 높다건 죽을 일이 자살밖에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평화롭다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사라지는 건, 그러니까 너가 사라지는 건, 그러니까 우리 살아있는 건 정상이니까지. 그러니까 살아있다는 건 I'm spitting better than 99% rappers 하고 인정해. 랩으로 내가 행네. 근데 애들 랩 왼쪽 아래 장화 빼면 계속 내금여도 계속 내온 없다 번데 배로 내가 무서워 weather야 I'm gone.
아무도 몰라 지금 내 맘 어떤지를.
에이, 아무도 몰라 지금 나
사라진대도.
아무도 몰라 지금 진짜 내 가치를. 아무도 몰랐을 테니까 다같이 다같이 say go oh, oh, oh. Say go oh, oh, oh. Say go oh, oh, oh. Say go oh, oh.
I'm gonna be gone right now.
감사합니다.